나마스테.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 전학무의 한도인입니다. 여러분, 오늘 분위기가 좀 이상하지요? 여기는 제가 저 뇌경색으로 뇌수술을 받고 음, 재활, 재활을 시작한 지 원래 십일 년째입니다. 십일 년째 생활을 하면서 뭐 요양병원도 여러 군데 다녔고, 뭐 물론 뭐 다른 뭐 의사들을 통해 가지고 치, 치료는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만, 재활치료사를 통, 통해서 뭐 재활치료를 좀 받아보고 내 혼자서 엄청나게 걸었습니다. 나는 이제 병원 생활하면서 의사들은 전부 사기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전부 사기꾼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의사도 못 믿겠고 약이란 것도 뭐 거의 뭐 믿을 게 못 되고 오직 믿을 건 내 스스로 걷는 것밖에 없다는 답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걸었습니다. 아마 수술, 그 뇌 수술 끝나고 중환자실에서 나온 다음에 아마 한두 달 이후부터 계속 걸었을 겁니다. 지금까지. 그, 그, 걸어야 되고, 내가 걸어야 되는 이유는, 걸어서 회복해야 되는 이유는, 그때 딸 아들이 다 미혼이었는데, 난 내 딸 시집 갈 때 내 손으로 끓인 된장국을 끓여서 먹여가지고 시집 보내고, 또 예식장에서 딸 손을 잡고 입장하는 게, 입장해야 된다는 그런 의무감을 느꼈습니다. 이것만 하고 죽어야 된다. 그래서 그때부터 걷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걸었어요. 그래서 딸 손잡고 입장시켰습니다. 결혼식에서. 재활 환자, 보호자 여러분, 만약에 저, 저 당사자들이나 보호자분께서는 환자들한테 강력한 그 의지를 키워야 됩니다. 꼭 그래, 그렇게 해, 해가지고 재활운동해서 회복돼야만 되는 강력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가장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건강하게 살았어야 됩니다. 잘 먹어야 됩니다. 잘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선 저, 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제 저 소개를 좀 드리죠. 저는 이천십사 년도에 새벽에 어느 날 갑자기 뇌경색이 와서 쓰러졌습니다. 쓰러져서 그 이튿날 새벽에 깨어났습니다. 수술, 깨어나 보니까 수, 수술한 뒤에 중환자실에 누워있더라고요.
그 저, 그 얼마 동안인지 뭐 기억 안 합니다만 난 휠체어, 휠체어를, 휠체어에 의지하고 살았습니다. 그 딸내미, 딸내미가 저 휠체어를 끌고 재활 운동실에 끌고 가고 또 날 씻기고 그렇게 하면서 저 중환자실을 거치고 그 다음에 요양병원을 이동해서 지금까지 쭉 십 년간 요양병원 생활을 했습니다. 나는 뭐 그동안에도 이 지금 한 이, 삼 년 지난부터 뒤에부터는 뭐 바깥에 나가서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 뭐 아들, 딸이 그걸 원하지 않더라고요. 뭐 자기네들 생활하는데 그 불편할 테니까. 그래서 나는 막 그걸 인정했습니다. 내 생각 같아서는 그 정도 그때만 해도 충분히 나가서 좀 더 걷고 하면 건강한 생활할 수 있고 다시 회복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뭐 어쩌게 보호자가 그렇게 그, 그 자기네 생각도 해야 되니까 그렇게 안 원하는 걸 어떻게 합니까? 잘못 가족 가족 저, 저, 감사합니다.
고생합니다.
예. 예, 형제들이나 그 우리 아들 딸은 뭐 혹시나 나와가지고 잘못되면 어쩌나 이런 강박, 강박관념에 시달려 가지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그런 생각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그 재활 환자들을 힘 빠지게 맥 빠지게 만드는 겁니다. 희망을 주세요. 아니 여러분들 다 애기들, 애기 낳아서 키워보셨죠? 애기들, 애기들 그 일어나 앉고 걷기, 걸음마하고 걷기 시작할 때 몇 번 자빠집니까? 수도 없이 자빠지지요. 뭐 칠 점 팔 기가 아니라 백 점 백 기, 천전 천기 하면서도 끝까지 일어서서 또 일어서고 걷고 하지요. 그 결, 결과는 어떻습니까? 결국 걷지요. 그, 그런 생각이 환, 저, 재활, 재활 환자나 보호자들 여러분 머릿속에 꽉 차 있어야 됩니다. 칠 점 팔 기가 아니라 백 점 백, 백일 기, 천전 천일 기라도 하겠다는 강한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반드시 끝에는 일어서서 뭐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내가 저, 이, 지금 그, 이거 병원 생활하면서, 그러고 저 요양병원 생활하면서 쭉, 그러고 여러 저 불편하신 분들 많이 봤는데, 재활 환자도 봤는데, 그 가족들이나 이 보면서 내가 가장 답답하게 생각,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그래서 환자들이나 보호자들은 어느 날 갑자기 예수가 앞에 나타나서 일어나 걸어라 하면서 손을 잡고 이렇게 세우는 걸 상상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앞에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성경에서 예수도 그랬잖아요. 내가 고친 것이 아니라 너의 믿음이 고쳤느니라. 그래서 그런 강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그런 기회가, 기회가 절대 오지 않습니다. 헛, 헛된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걸으세요.
그런 답답한 게 난 맨 처음 느꼈고요. 그리고 환자 여러분, 환자 여러분들 일단 살아있어야 됩니다. 그럼 뭐, 저, 뭐, 입맛 따지지 말고 잘 먹었어요. 잘 먹고 영양을 골고루 섭취해가지고 건강한 상태로 살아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강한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의지를 만드세요. 내같이 뭐 난 꼭 딸 결혼식에서 딸 손, 손을 잡고 입장시키겠다. 뭐 그런 거라든지 뭐 강, 강력한 그 이유를 만드세요. 그리고 그걸 가슴에 품으세요. 품어가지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나는 꼭 하고 말겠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 뭐 재활 환자들 보면 저 주로 이제 뭐 본인의 저 뭐 타고난 그 <clears throat> 장애라든지 뭐 아니면 뭐 사고로부터 뭐 아니면 저 뭐 질환으로부터 장애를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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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가지고 뭐 요양병원이나 그 뭐 장애인 보호시설에 계시는 분들 많이 있겠죠. 여러분들 그 뭐 장애인 보호시설 이런 데서는 부담이 좀 적겠습니다만 일반 병원에는 그 재활 환자들 부-, 지금 부-, 부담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걸 어떻게 감당하십니까? 참 난 참 안타깝습니다. 그 더 안타까운 건요, 그 화-, 그 의사들이 절대로 회복시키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 치료사들이 그 재활 저 환자들을 이렇게 세우지 못합니다. 이렇게 서는, 서는 건 환자들 본인의 의지입니다. 본인의 의지가 이렇게 세우는 거지 의사가 재활치료사들이 이렇게 세우지 못합니다. 절대로. 그건 내가 확신합니다. 절대로 그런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재활 환자 여러분의 의지와 가족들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그게 없으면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다 그 여러분들 그 만약 재활 환자가 계시다면 한번 들어보세요. 보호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은 뭐, 뭐 나이대가 삼십 대, 뭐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팔십 대 뭐 이런 있을 수 있겠지. 그렇죠. 모두가 다 지금 그 환자들 그 이 재활 그 문제가 가족들의 문제가 뭐냐 그러면 이 사람들은 그 재활 환자가 그 얼마 전 건강할 때 그 그때 상태를 너무 기억하고 있는 그때 상태가 되기를 기억하고 바라는 거다. 그렇게 안 된다는 거 알잖아요. 알면서도 그걸 바라고 있기 때문에 그 이 재활 치료가 어렵습니다.
그 환자가 삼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팔십 대 얼마인지 여러 나이 세대가 있겠습니다만, 여러분들 그 환자가 재활 치료를, 치료 환자가 육십 대 같으면 육십 세 아기라고 생각하세요. 육십, 육십 세 아기. 그래야 치료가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기를 보고 못 걷는다고 못 긴다고 나무라지 윽박지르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그 환자들이 저, 그 환자들을 좀 그, 그 정상으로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에서 윽박, 나도 모르게 윽박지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게 환, 환자들 기를 죽이고 그 의지를 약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적은 스스로가 일으키는 겁니다. 본인의 의지가 있을 때 기적이 생깁니다. 살아있어야 기적이 생기는 거예요. 죽은 시체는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방법을 가해도 그 일어서지 못합니다. 살아있어야 됩니다. 그 살아있으려면 그 가족이, 보호자들이 그 환자한테 그 부담을 주지 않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애기 키우던 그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애기들한테 뭐 특별한 거 한 게 있습니까? 엄마가 젖 먹이고, 그리고 애기는 뭐 한 게 뭐 있습니까? 왼쪽, 왼쪽 젖 물고 오른쪽 젖꼭지 만지면서 그게 운동의 시작이에요. 손가락 운동. 거기서부터 이제 누워, 들어 누워가지고 엄마 저, 저, 젖 주면 젖 빨고, 그 다음에 엄마 저, 저 혼자 있을 때는 뭐 저, 기, 기, 기어다니기도 하고, 뒤, 뒤집었다가 어쩌다 하다가, 그러다가 저 세월이 지나, 시간이 지나가지고 일어 앉, 일어서 앉고 일어서고 걷고 하는 거지. 그런 과정을 겪어야 됩니다. 그런 과정을 겪어야 일어서고 걷, 걷, 걷습니다. 여러분들, 가족들, 환자들한테, 그 재활 환자들한테 너무 큰 걸 바라고 있을 겁니다. 이 과정 중에 애기 키우는, 애기가 성장하는 이 과정 중에 어느 한 가지라도 빠지면 그 절대 일어설 수가 없, 그럴 수가 없습니다. 재활이 불가능합니다. 재활 환자를 두고 갑자기 일어서기를 바라지 마세요. 그 기어다니는 것부터 뒤집기부터 하나하나 다 과정을 거쳐야 결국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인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환자 본인부터 보호자들이 이걸, 이걸 먼저 인정, 인식해야 됩니다. 그 과정을 겪어야만 일어설 수 있었다 인정해야 됩니다. 그 갑자기 일어서가 뭐 예수가 나타나가지고 손잡고 일어, 일어나거라, 일어나 걸어라 이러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 안 그렇습니까? 그런 걸 바라지 마세요. 절대로 그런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지금 어느 세, 어느 시, 세, 세상인데 그런 걸 바랍니까? 예수 재활 뭐 재림한다고요? 이 예수는 이런, 이런 더러운 세상에 절대로 재활 재림 안 합니다. 이런 믿음이 없는 세상에 어떻게 재림합니까? 예수도 믿음이, 믿음이 있는 사람한테 나타나야 예수의 저 능력이 나타나는 거지. 믿음이 없는 사람들 앞에, 앞에서는 그 예수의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는 절대 재림 안 합니다. 이런 세상.
그런 걸 바라지 마시고 열심히 그, 그 애기를, 애기의 성장 과정과 똑같이 그런 과정을 반복시키세요. 그걸 직접 하세요. 환자들 본인 스스로, 가족들이 자꾸 그걸 하세요. 갑자기 일어나기를 바라지 말고 한, 한 개 한 개 과정을 꾸준히 그 체험하도록 하세요. 경험하도록 하세요. 그러다 보면 힘이 생기고 노하우가 생겨서 일어나고 앉고 걷고 하는 겁니다. 그 과정을 빠뜨리고 갑자기 일어서기를 바라지 마세요. 가장 잘못된 그 잘못된 게 그거, 그거라고 나는 봅니다. 그 보호자들이 또 환자들도 마찬가지. 어느 날 갑자기 예수와 손을 잡고 일어서 세워주기를 바라고 있어요. 일단 그걸 버려야 됩니다. 왜냐 그러면 애기가 일어나 걷고 뛸, 뛸 때까지는 그, 저, 저 기어다니고 뒤집기 하다가 또 억지로, 억지로 앉았다가 또 섬마 섬마 하다가 걸음마 하다가 그래가 걷게 되고 뛰게 되잖아요. 그런 과정을 거쳐야, 거쳐야 됩니다. 그런 과정을 하나씩 하나하나 빠지면 절대로 못, 못 일어섭니다. 못 걷습니다. 이걸, 이걸 머릿속에 확실히 새기세요. 이게 새겨져 있어야 재활치료가 본격적으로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되지 않고는, 써있지 않고는 흉내내는 재활, 재활치료일 뿐이지 그 진정한 재활치료가 아닙니다. 진짜로 재활치료를 하고 싶으면 이 과정 하나하나를 얘기를 하고, 얘기가 됐다 생각하고 처음부터 한 개 한 개 그 차곡차곡 그 진행하세요. 그 진행하다 보면 그 결과로 나타나는 게 그 치료가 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나는 저 여러분 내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 저는 그 재활, 진짜 그 뇌수술을 받고 저 휠체어를, 휠체어 신세가 된 이후에 지금까지 십 년, 원래 십일 년째 과정 겪고 있습니다. 그건 끊임없이 그랬어요. 나는 그 내 혼자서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봤을 때 이 치료 방법은 내가 저, 저 회복을 한 방법은 걷는 방법밖에 없더라고. 의사들은 순 거짓말 사기밖에 안 치고 약이란 것도 그거 그냥 밀가루 반죽에다 색소 섞어가지고 뭉쳐놓은 거에 불과하더라고. 그, 그러니까 플라시보 효과, 그, 그게, 그거 의사 치료하는 것도 그렇잖아요. 그 환자 스스로의 의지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그, 음, 맞장구 쳐가지고 재활치료약이 치료하는 거지 의사가 치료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환자 본인의 의지가 있어야 그 자활, 재활, 자가 치유력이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래가 치료되는 거라고요. 그래가지고 나 걸었습니다. 엄청나게 걸었습니다. 가는 요양병원마다 어, 저 병원하고 싸우면서 걸었습니다. 병원에서는 뭐, 밖에 뭐 나가서 못 걷게 합니다. 만약 밖에 나가 다치면 자기네들 엄청난 손해거든. 책임도 져야 되고. 또 뭐 그러다 뭐 죽어버리면 그 자기네 돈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밖에 안 내보냅니다. 근데 나는 오직 그 방법은 그것밖에 없다고 확실히 믿었기 때문에 나는 가는 데마다 병원하고 욕을 하면서 싸우면서 끝까지 걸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 상태 됐습니다. 제, 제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습니다만 저는 걸어 다니면서 지금 동영상을 잘 동영상을 만들어서 동영상을 올립니다. 휠체어 타고 다니는 환자가요. 그리고 지금 유튜브도 하고 또 다른 공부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 옛날에 그 골프장에 저 재직했던 경험인데 그때 골프를 배우게 돼가지고 지금 또 어떻게 여유 저 그 여건만 되면 나 골프 연습장에 연습하러 한 번씩 갑니다. 그리고 골프채를 하나 들고 그 태극, 태극권 말고 태극 검이 검법 있죠. 그런 식으로 나는 그 골프채를 들고 체조를 합니다. 그 태극 검법을 하듯이. 그러니까 골프채를 들고 그 골프 체조를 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아니면 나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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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없으면 난 길 가다가도 내 지팡이를 들고 그 체조를 합니다. 그리고 나는 어떻게든 잠시라도 움직일 수 있으면 움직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영상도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지랄체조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 지랄체조를 여러분 생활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생활 속에 그 지랄체조가 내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재활 환자 여러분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치료에, 치료에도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 저, 내가 그 재활 치료자한테나 보호자들한테 이야기하면 그 사람들 가장 불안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 그러면 그렇게 하다가 넘어지면 어떻게 하냐, 이게 굉장히 불안. 나도 그랬거든요. 한번 저, 저 실제로 병, 저 넘어진 적도 있고, 그래야 그 다음부터 일어서려면 하면 야, 또 쓰러지면 어떻게 하냐, 이게 이런 강박관념이 머릿속에 남아 있어가지고 그게 움직이기가 싫더라고. 그런데 내가 생각할 때 나 먼저 이거 이런 강박관념부터 먼저 벗어나야 된다. 그래서 나는 그때부터 혼자서 나도 설 수 있다는 이 의, 저, 그 의지를 키우기 위해 가지고, 여러분 누구나 그 사, 살아있으면 벽을 짚고 일어설 수는 있잖아요. 그죠? 어린애가, 어린애가 아니니까. 벽을 짚고 일어서는 것부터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한 단계씩 한 단계씩 스스로 쓸 수 있는 단계까지 본인이 느낌으로 그 과정을 만들어 가지고 운동하세요. 나는 처음에 벽을 짚고 일어섰습니다. 일어서가 벽을 짚고 손바닥 전체로 벽을 짚고 일어서 가지고 안정될 때까지 뭐 몇, 몇 수십 번이고 그렇게 반복해 가지고 몸이 안정될 때까지, 선 자세가 안정될 때까지 꾸준히 하다가 그 다음에 손가락 두 개를 벽에 대고 일어서가지고 벽에 대고 안정, 안정될 때까지 꾸준히 연습했습니다. 그리고 손가락 한 개를 검지손가락 끝을 끝만 벽에 대고 그 균형을 잡고 서는, 서, 서줄 수 있을 때까지 일어서 균형 잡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손톱 끝을 아주 그 약하게 대, 대고 그 균형을 잡고 서는 걸 연습했습니다. 그걸 꾸준히 한 뒤에 스스로 일어설 수 있고 걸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과정 없이 뭐 저쪽에서 어디서 예수가 와가지고 자, 손 붙잡고 일어나 걸어라 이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걸어야 됩니다. 끝없이 걸어야 됩니다. 그 과정을 하나하나 빼지 말고 그 과정을 꾸준히 거치세요. 그렇다면 언젠가 그 끝에, 끝에 가서 걷게 됩니다. 그때부터. 그런 과정을, 과정을 생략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왜 그런 헛생각을 합니까? 아, 예수가 그럼 만약 온다 치더라도 이 세상에 지금 지구에 팔십억 인구, 그 많은 인구를 일일이 다, 다 그걸 찾아다니면서 손 붙잡아 주겠어요? 절대로 그런 일 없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일어나 걸으세요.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이 주리니, 이 찬송가 아시죠? 여러분 스스로 일어나야 됩니다. 일단 일어나야 걸을 수 있습니다. 일어나지 않고는 걸을 수가 없습니다. 일어나세요. 불안하더라도 그 불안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지고 그 머릿속에 든 고정관념을 바꾸세요. 바꾸고 일어나세요. 일어나, 일어나야 걸을 수 있습니다. 예수가 와서 손 붙잡아 주기를 바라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은 두서없이 이 정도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